오늘은 3일차 쓰레기 청소하는 날입니다. 20리터짜리 쓰레기 봉지 샀습니다. 왼쪽은 제가 청소를 한 구역이고, 오른쪽은 오늘은 작은 페트병 위주로 주울 예정입니다. 아직 저쪽에는 큰 대표들이 있습니다.
오늘 한 35분 동안 네, 모은 쓰레기입니다. 이제 물이 막 밀려 들어와서 빨리 물이 차기 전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통행 금지 시간은 4시 8분부터인데 지금 3시 50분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